안녕하세요. 지리산 유기농 밥상입니다. 제가요, 앞에 동영상을 올릴 때 9월 23일 날 내일 아침 최저기온이 14도 이하로 예보가 됐으니까 이 농장에는 지중온도가 18도, 아니 19도 아래로 내려갈 것 같다고 저녁에 간수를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 간수를 했더니 다음날 온도가 17도까지 떨어졌던 겁니다. 제가 생각할 때 그죠? 일기예보상 기온은 높게 예보가 되고 일단 지중온도가 19도 이하로 내려갔고, 그러면은 이 지중온도가 19도 이하로 내려갈 수 있게 내려간 19도 이하로 내려간 지중온도가 유지가 될 수 있게 해줘야 되거든요. 그 방법은 관수를 하는 것밖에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관수를 했는데 지금 지중온도가 20도 정도 됩니다. 20도 이상입니다. 어려워요, 어려워요. 물을 가지고 <laughs> 이 지중온도를 관리를 한다. 안 되는 얘기입니다. 안 되는 얘기예요. 그러면 제가 생각할 때 그죠? 여기는 송이버섯이 이 농장은 또 흉년이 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늘이 하는 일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 구독자분들이 하시는 말씀대로 송이버섯은 하늘이 주면 먹고 하늘이 주지 않으면은 포기를 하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죠? 제가 제 나름대로 온도계를 꽂아 놓고 송이버섯 산을 관리를 한 지가 20년이 훨씬 넘었습니다. 제가 1999년부터 송이사업에 종사를 했으니까요. 송이산업에 종사를 했으니까 올해가 24년, 그러면은 26년째 접어드네요. 처음부터 저는 이 송이산에 온도계를 꽂아 놓고 제 나름대로 송이산 관리를 했던 거거든요. 항상 이 지중온도 변화가 0.5도, 작게 보면 0.5도, 많이 보면 1도, 거기에서 송이버섯의 흉풍이 좌우가 되더라고요. 그러면 이 0.5도, 1도를 제 나름대로 관리를, 제어를 할 수 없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참 택도 없는 투자도 하고 그렇게 했었습니다. 그런데 안 되는 얘기네요. 아유, 이제 진짜 <laughs> 뭐 포기를 한 지가 꽤 몇 년 된 것 같은데 이제 진짜 정말 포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단지 제가 할 수 있는 거, 날이 가물면은 스프링클러로 수분을 공급해 주는 것 외에는 이제 더 이상 그 인위적인 관리는 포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 생각할 때요, 이제 아니 송이버섯을 온도계를 꽂아 놓고 관리를 하면서 생각을 할 때 0.5도만 관리를 할 수 있으면 송이버섯이 풍년이 될 확률을 높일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송이버섯은 100년 후에도 소득작목으로 변함이 없을 것이다. 그러니까 100년 후에도 송이버섯은 소득작목이 될 것이다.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송이버섯을 인위적으로 관리를 하면은, 성공을 하면은 농사는 참 재미있게 지을 수 있다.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인위적으로 관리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제 나름대로 찾아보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일단은 이제 완전한 실패를 한 것 같습니다. 자, 정말 일기예보가 정말 정확하게 예보가 된다면요, 그래도 좀 나을 것 같은데 일기예보가 되는 게 정확하지를 않습니다. 대략적인 거는 맞는데 온도 부분에 있어서는 좀 많이 틀리더라고요. 일기예보가 정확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진짜 <laughs> 완전히 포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 이 농장도 그렇고 1농장도 그렇고 지중 온도가 어떻게 변해갔느냐, 거기에 따라서 송이버섯의 작황은 좌우가 될 겁니다. 참 이 온도를 꾸준히 관찰을 해보면요, 정말 이상적으로 온도가 변한 것 같은데도 흉년이 들 때가 많더라고요. 그러면 결국은 눈에 보이지 않는 변수가 많이 작용을 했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온도가 순탄하게 변해가는 것 같아도 눈으로 관찰되지 않는 변수가 있어서 송이버섯이 흉년이 들었는데, 눈으로 관찰되는 변수가 생겼는데 송이버섯이 잘 나는 것은 힘들겠죠. 올해도 송이버섯은 썩 재미가 있지는 않을 것도 같습니다. 물론 저쪽에 저 1농장 같은 경우, 그죠?
어제 지중 온도가 19도 이하로 내려가지 않았다면요, 송이버섯이 풍년이 들 수도 있습니다. 온도계 두 개 중에 하나는 19도 이하로 내려갔고 두 개는 19도 이하로 내려가지 않았으니까, 그러면 지중 온도가 19도 이하로 내려가지 않았을 가능성이 66% 되는 겁니까? 그러면 좀 확률이 높습니다. 그죠? 66%면 굉장히 높은 거잖아요. 아마 그런 확률, 그 확률을 <laughs> 바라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참 일기가 참 종잡을 수 없이 변합니다. 이렇게 일기가 변하면은 가장 힘든 게 농부입니다. 엊그제 한 일주일 전만 해도, 그죠? 열대야가 계속이 됐고, 그 다음에 엄청난 폭우가 내렸고, 또 9월 말에 접어들었는데 날씨가 덥습니다. 이러면은 농사, 특히 채소 농사가 정말 어려울 겁니다. 우리 김치 먹어야 되잖아요, 그죠? 이 채소 농사가 잘 안 되면은 서민들 가정경제에 먹구름이 끼죠. 지출이 많으니까요. 물가가 비싸지면. 그렇다고 농부는 돈을 버는 거는 아닙니다. 물가가 어느 정도 평년작이 돼 가지고 중간 정도 가격이 형성이 돼야 농사꾼도 농사 지을 재미도 있고 돈도 벌고 그리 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농산물이 값이 비싸다는 말은요, 흉년이 들었다는 말이거든요. 흉년이 들면은 결국 농부도 어렵고 소비자도 어렵고 그렇게 됩니다. 또 송이산에서 지중 온도를 관찰하면서 넋두리를 해봅니다. 예, 감사합니다.